일단 타임라인을 끝내고 갈까요?
타임라인을 끝내죠.
예, 그래서 한 네 시경에 서부지법으로 경찰의 에스코트를 받아서 합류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광화문에서도 출발 전에 충돌이나 무단 진입, 방지 및 질서 유지를 철저히 당부를 했고요. 또 서부지법 백 미터 밖에 있었던 저희 신고 집회의 경우도 지속적으로 안전, 그 다음에 경찰과 충돌하지 말아라, 뭐 이런 메시지들을 계속 내놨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 시 삼십 분까지라고 써 있는데 저희가 한 여섯 시 좀 넘어가면 이제 좀 해산에 대한 그 얘기가 나오고 일곱 시 정도부터는 해산을 시작을 했고요. 해산 완료가 이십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. 아예 사람들이 그냥 텅 비는 그 시점이죠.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뭐 신 대표님이 말씀을 하실 부분이고요. 경찰의 위험성 경고 전화를 했다라는 것. 그리고 요거는 녹취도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핵심이 뭐냐면 우리가 그냥 수동적으로 자, 집회 우리 끝났어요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저희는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복귀하게 될 테니, 관저로 복귀하게 될 테니 우리는 한남동으로 가자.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현장과 물리적으로 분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거기, 그러니까 집으로 가신 분들 말고 계속 뭔가 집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남동으로 갑시다 해가지고 한남동 관저로 가서 거기서 밤을 셉니다.
그 오늘 설명해 주신 내용의 핵심 중 하나가 그러니까 그 여덟 시 반 이후의 집회는 이제 그 우리 그 대표님들이 하신 집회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번 압수수색 영장에 적시된 혐의와는 무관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, 그 말씀 거기 남아있던 분들이 그러니까 그 원래 그러니까 여덟 시 반 해산이 완료되기 전에 하던 집회에 참가했던 사람 중에 그 여덟 시 반 이후에 집회에 참가했던 사람이 없었단 말씀인가요?
예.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예. 자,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. 이제, 이제 이 부로 넘어갈 질문을, 이제 이 부 중요한 부분을 미리 이제 절 질문을 주셨는데, 어, 그래서 녹취 파일이 필요한 거고, 어, 또 다른 분, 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이제 답변은 좀 미루겠습니다.